열왕기하 3장 1절에서 12절까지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북이스라엘 9대 왕 여호람에 대한 열왕기 저자의 평가와 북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과의 전쟁을 기록합니다. 1절에서 3절은 북이스라엘 왕 여호람의 통치와 평가입니다. 유다의 여호사밧 왕 제18년에 아합의 아들 아하시야가 아들이 없이 죽자 형제인 여호람이 왕위에 올라 12년 동안 다스립니다. 성경은 여호람의 구체적인 행적들을 소개하기 전에 가장 먼저 신학적인 평가를 내립니다. 그는 먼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습니다. 이 표현은 두 가지를 알려주는데요. 하나는 여호람 자신과 백성들의 눈에는 옳았을 수도 있지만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에는 결코 그렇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또 다른 하나는 정치, 경제, 국방, 다른 분야에서는 탁월한 능력을 발휘했을지 몰라도 왕으로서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는 무능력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왕에 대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왕은 항상 율법책을 곁에 두고 기록해야 하고 읽어야 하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 여호람에 대한 신학적 평가는 하나님 보시기에 실패한 왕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도 그러합니다. 나 자신과 주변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열심히 성실하게 살았을 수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이 없다고 할 만큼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구원자로 섬기지 못하는 인생은 아무리 세상에서 성공한 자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성공한 자의 평가를 받지 못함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호람의 부모인 아합과 이세벨은 우상 숭배를 넘어 북이스라엘 수도인 사마리아에 우상과 산당을 세움으로 다른 어떤 왕들보다 여호와의 진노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들의 학살할 뿐 아니라 거짓 선지자를 고용하여 참 선지자들의 예언을 대적하였습니다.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등 백성들을 책임지고 보호해야 될 왕으로서의 자질까지 완전히 상실한 왕이었습니다. 여호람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악이 부모의 악과는 달랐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제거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엄청 대단한 일입니다. 그가 바른 신앙을 가질 수 있는 어떤 특별한 계기가 없었을 뿐더러 당시 아합의 가문에서 가장 열렬한 우상 숭배자인 그의 어머니 서슬이 시퍼렇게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혹자는 아버지 아합과 형 아하시야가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 심판받는 것을 보면서 그들이 섬기던 바알이 참 구원자가 되지 못함을 깨달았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도 합니다. 3절은 그러나 라고 시작하며 여호람이 그의 아버지가 만든 바알의 주상을 없이 하였지만 여로보암의 죄, 즉 우상숭배의 죄를 따라 행하고 떠나지 않았다라고 평가합니다. 따라 행하다라고 하는 표현은 달라붙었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사람이나 하나님에 대한 충성, 애정을 의미하는데요. 단순히 여로보암의 길을 가고 답습한 것이 아니라 강력한 충성심과 분명한 애정을 가지고 그 죄악을 철저하게 따랐던 것입니다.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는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섬김으로 백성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떠나 죄를 짓게 한 악행을 가리킵니다. 여로보암이 죽은 지 70년 가까이 시간이 지나고 여러 차례 왕조가 바뀌어도 그가 지은 죄의 영향력은 시간과 상관에 관계없이 계속 지속되고 있습니다. 열왕기 기자가 북이스라엘 왕을 평가함에 있어서 여로보암을 기준으로 할 정도로 그의 죄의 영향력은 강력했습니다. 여로보암의 죄는 한 사람의 죄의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알려줍니다. 성경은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세상에 들어왔고 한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운 행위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아 생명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는 어떤 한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여로보암과 같은 악한 죄를 전하는 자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처럼 은혜의 복음을 전함으로 많은 사람에게 은혜로 말미암는 구원의 선물을 전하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4절에서 12절은 북이스라엘 연합군과 모압 간의 전쟁입니다. 아합 왕이 죽은 후 약해진 틈을 타 모압이 막대한 양, 새끼 양 10만 마리의 털과 숫양 10만 마리의 털을 그 조공을 거부하며 이스라엘을 배반합니다. 엄청난 조공은 북이스라엘 경제의 활성화의 큰 동력이었기에 이스라엘 왕은 하루아침에 이 엄청난 양의 조공을 이룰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모압이 반란을 일으키자 여호람은 즉각적으로 모압과 전쟁하기 위해 사마리아에 나가 온 이스라엘 군대를 점검합니다. 또한 전쟁터로 가면서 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사절을 보내어 함께 모압을 정벌할 의향이 있는지를 묻습니다. 여호람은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과 아합의 딸 아달랴의 정략적 결혼관계를 통해 더욱 공고하게 된 양국의 동맹관계를 바탕으로 여호사밧에게 원조를 요청한 겁니다. 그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계획이 들어설 자리가 전혀 없습니다. 바알의 주상을 제거하긴 했지만 하나님을 섬기는 일로 돌아서지는 않았던 겁니다. 원정협조를 구체적으로 제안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압 왕이 나를 배반하였다라는 겁니다. 여호람은 모압과의 전쟁을 국가적인 차원이나 민족적 차원이나 종교적 차원이 아니라 개인적인 차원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배신하는 것에서는 지극히 관대하면서도 모압의 배반은 참을 수 없었던 겁니다. 모압과 전쟁하려는 동기가 하나님 보기에 매우 불순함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여호람의 제안에 나는 당신과 같고 내 백성이 당신의 백성과 같고 내 말들도 당신의 말들과 같으니이다 라고 하면서 흔쾌히 응하며 전쟁 참여 의사를 밝힙니다. 그러나 이 자리에도 하나님은 없습니다. 막대한 조공에 대한 욕심, 공동의 이익을 향한 탐심, 그 욕망 앞에 우리는 하나입니다라고는 공허한 구호만 있을 뿐입니다. 전리품에 대한 기대로 가득한 연합군은 사해 남쪽으로 감싸도는 광야길을 택하면서 에돔 왕의 참여까지 이끌어냅니다.
세상이 말하는 명분, 동맹군, 전략 모두 다 갖춘 거칠 것이 없는 진군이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얼마 되지 않아 생각지도 못한 난관에 봉착합니다. 하나님 없는 공동 목표는 오래가지 않습니다. 결정적인 순간에 틀어지고 깨지고 비극을 맞게 됩니다. 물 부족이라고 하는 뜻밖의 장애물을 만난 것입니다. 위기 앞에서 여호람과 여호사밧은 서로 다른 반응을 보입니다. 여호람은 난관 앞에서 자신의 잘못을 돌이키기보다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이에 여호사밧은 여호와의 뜻을 묻을 선지자를 찾습니다. 출정 전에는 여호와를 찾지 않았던 자들이 위기를 만나니 아이러니하게도 하나님을 원망하고 잘 나아갈 때는 하나님을 찾지 않던 이들이 어려움을 만나자 하나님을 찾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모습, 인간의 민낯 아닙니까? 어려움을 만나기 전에 교만하고 오만하다가 죽을 만큼 힘들면 하나님을 찾는, 물론 그렇게 하나님을 찾는 것이 은혜이지만 더 큰 은혜가 무엇입니까? 문제를 만나기 전에 하나님께 묻고 위기에 봉착하기 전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참 은혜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상과 철저히 결별하고 세상과의 헛된 연대는 끊고 매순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죄악된 인간의 어리석고 부족함을 깨닫게 하사 매순간 하나님께 묻고 엎드림으로 하나님과 동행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